안녕하세요 요정. <laughs> 소비요정이의 요정. 일단 마스크를 좀 벗고 시작할게요. 오늘 여기는 한남동에 와 있고요. 친구를 한 명 만나기로 했어요. 그 친구가 일도 하는 친구인데 좀 예쁜 거 많이 만드는 친구예요. 그 쇼룸을 좀 보여주려고 한남동에 왔어요. 보이나? 삼십삼, 여기가 삼십삼 아파트먼트? 되게 유명한 데래요. 저는 얼마 전에 처음 알게 됐는데 세상 힙한 사람은 여기 다 오는 것 같아. 하여간 그래서 친구를 불러볼게요. 나와! 약간 티비는 사랑을 싣고 노래하고 싶다. 빠바바바바. 제 친구 오미나 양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바이미나 알아요? 바이미나 여러분? 신발의 제왕이자 요즘 또 옷으로도 난리를 치고 있던 오늘 신발 바이미나 신고 오셨나요?
네, 저희 거 신고 왔죠.
이분이 또 발가락이 <laughs> 두 번째 발가락이 오 점 오 센티미터라는 소문이 있었어요.
네, 저보다 기신 분 못 본 것 같아요.
확실한지 한번 담아보고 싶긴 한데.
네네네, 줄자 있습니다.
<laughs> 이따 그럼 일단 이동해서 옷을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하죠.
네, 네, 올라오시면. 네네네. 들어오세요.
아, 여기구나.
네네네, 들어오십시오.
여러분 에디토리얼비 쇼룸이에요. 이렇게 옷도 입어볼 수 있고 지금은 미나가 쇼룸으로 이용하고 있지만 나중엔 아틀리에로 쓸 수도 있다고 하네요.
네네네.
나 옷 좀 입어보고 싶다 진짜.
마음껏 입어보셔도 되고요.
너무 좋다. 그럼 평소 사람들도 여기 와서 옷 입어볼 수 있는 거잖아, 고객님들.
그러니까 온라인 판매하기 전에 저희가 입어보는 시간을 드려요.
어.
아무래도 뭐 온라인 판매 특성상.
아.
그래? 아, 여기가, 여기 삼삼을 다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가 어떤, 어떤 구조냐면, 네 명의 친구들, 남자 젊은이들이 동업을 해요.
<laughs> 음. 음.
어, 한 명은 바버샵 대표, 한 명은 인테리어 사장님, 한 명은 이제 원두 비즈니스 하시는 분, 그 다음에 한 명은 뭐더라?
어. 음.
원두, 인테리어, 바버.
원두 바버 인테리어. 옷 없어? 애기 엄마예요.
어, 진짜 이게 뭐 원두, <laughs> 바버, 인테리어, 원두, 원두?
잘 기억이 그만해. <laughs>
<laughs> 바버, 인테리어.
바보. 뭐 이따 쳐.
하여튼 네 명의 청년이 해.
그래.
직업군들이 너무 이제 독특하고 약간 전문직이니까 여기 오는 사람들도 다 힙해.
그러니까 여기 되게 꿀리더라고.
일단 우리가 연령대를 우리가 좀, 어, 우리가 좀 잘못한겨.
<laughs> 되게 위축돼.
일단은 여기는 다 이십 대 초반이야.
애들이 너무 막. 그래서 빈지노 봤어, 못 봤어?
봤지? 빈지노 자주 와.
진짜?
음.
나 빈지노 한 번도 못 봤어. 보고 싶어.
빈지노 한남동 살아서 되게 자주 와.
빈지노 노래 한 번 해주면 안 돼요?
예?
그거, 그거 말아. 그 무슨 금요일 밤.
그래, 목요일 밤이야 심지어.
미안해.
저기요.
<laughs> 제 스타일.
널 데려갈게 어디든 일주일 중에 네가.
역시 바이미나는 옷이죠. <laughs>
아니 언니 아이즈원 알아?
그게 뭐야?
아이즈원이 우리 해리스 트위드 자켓을 입고 나온대. 하여튼 그분이 입어, 입어줘가지고 어 근데 이제 난리가 났는데 나는 너무 몰라서 내 반응이 이제 이렇게 별로 어, 시원찮지 않았던 거지.
해리스 트위드를 바이미나 거를? 와, 시원찮았던 거지?
그래가지고 내가 엄청나게 혼났던.
그럼 혼날만 하네.
어 근데 지금 내가 내 딸이 몇 시에 태어난지 요즘 헷갈리거든.
아이즈원.
<laughs> 기억이
이제 오미나가 여름 에디토리얼 비 강추 아이템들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죠.
사실은 저는 평상시에 딱 그냥 이렇게 입고 다니거든요.
어떻게 입어?
이거는 사실 지금
뻥치네. 뭘 네가 평소에 이렇게 입고 다녀.
어, 평소에 이렇게 다니거든요. 이거 뭔가?
<laughs> 평소에 약간 추리닝 입었던 기억이 나는데?
아니에요. 무슨 말씀이세요? 저 선생님? <laughs> 저희가 작년에는 데님을 많이 팔았는데 올해는 좀 무게감을 조금 주면서도 그래도 저는 약간 여름에는 시원하면서도 그래도 활동성 있는 옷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이제 저희는 근데 또 원단이나 이런 좀 디테일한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저는 약간 컬러 포인트는 무조건 들어가는 브랜드여서 보시면 저희가 이제 린넨 소재더라도 이제 스티치도 보시면 약간 그냥 좀 흔하지 않은 컬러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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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약간 좀 sea blue 같은, 욕하시면 안 돼요.
아, 시브, 시블루.
Sea blue예요. Sea blue. 예, sea blue.
아, 좋아.
이거는 리버티 원단이거든요.
봐봐.
저희가 이번에 수입을 해요. 리버티를 세 가지 원단 정도.
어, 이거 완전 레트로 느낌이다.
맞아요. 사실.
이런 거 굳이 빈티지 샵에서 뒤져서 찾는 그 느낌인데 할머니 옷, 어.
음, 할머니, 여장 할머니 옷장에서 할 수 있는 요렇게 요 컬러랑도 또 잘 어울리잖아요.
어.
이렇게 세트처럼.
어, 그렇네.
음, 그럴 때를 네, 이제 이것도 이제 린넨인데 이것도 활용도에 따라서 블라우스도 될 수 있고 이제 자켓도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컬러 너무 내 스타일이야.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청바지 입으면 사실은 완전 캐주얼하게 연출할 수 있고, 저희가 나오게 이제 또 뭐 아일렛 스커트 같은 건데 뭐 이거나 아니면 뭐 제가 작년에 만들었던 이런 실켓 스커트 같은 경우에다가 힐만 연출하면은 또 연, 뭐 정장처럼.
음. 음. 그럼 우리 여기 소비도시 보시는 도시님들 여기 오면 이렇게 컨설팅도 해줘?
네, 저희가 그러려고 사실 이 공간을 만들었고, 이 공간은 조금 그래서 저희가 널리 홍보를 안 한 이유도 사실 그런 약간 좀 일 대일 컨설팅이나 예, 약간 좀 그런 좀 맞춤은 아니지만 약간 좀 그런 분들한테 좀 자신감도 실어드리고 좀 편안하게 입어보실 수 있는 공간을 좀 해드리고 싶어서 저 사실 이 공간을 그렇게 많이 홍보를 하지는 않아요.
이열. 응, 응. 프라이빗하게. 어, 좋아요. 어. 오미나, 이거 뿅 한번 해줘. 뿅.
뿅 이렇게? 이렇게? 아, 배너.
이게 너네 쇼룸에 나와 있는 옷 중에 제일 비싼 옷이야, 지금?
예, 제일 고가예요.
우와. 서머울.
네, 서머울이.
서머울 원래 엄청 비싸.
근데 이제 서머울의 특징은 결이 살아있어요.
그렇지.
보시면은 결이 이제 살아있고 대신에 이제 원단이 차르르 떨어져가지고 딱 봐도 이제 고급지다는 느낌이 있어요.
음. 진짜.
예.
딱 봐도 되게 고급지다.
보시면 약간 숏하지만 약간의 A라인으로 살짝 퍼지는 느낌이.
그러네. 얘는 진짜 세상 고급지다. 위에가 방 약간 뜨는구나. 조금.
예, 맞아요. 그래서 약간 벌어지는 느낌으로 있고, 바지는 사실 활동성을 위해서 약간 뒷밴딩이에요.
어, 예쁘다. 어, 어.
보시면
어. 이거는 아래 위로 이렇게 사면 얼마예요?
아래 위로 사면은 사십?
음. 사공? 뭐, 너무 합리적인 거 아니야?
예.
뭐 남아?
예. 예.
서머울 진짜 비싸.
네.
그 와중에 나 얘기하자면 바이미나 이거 피케 새로 만들었대요.
예.
새로운 로고네?
헐. 요렇게 해서 브랜드 지금 브랜딩 확장해 나가시는 겁니까?
예, 예, 예. 많은 계획은 있습니다만 일단
음, 이건 아까 미나가 얘기했던 그거 블라우스. 이거 귀여운 것 같아.
음. 이 스티치를 사실 린넨에다 스티치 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음.
그리고 린넨도 사실 종류가 엄청 많아요.
아.
이제 뭐 저렴한 린넨부터 뭐 비싼 린넨까지.
음, 음.
근데 이제 다 린넨 좋은 린넨 썼다고 하는데 저도 좋은 린넨 썼고요. <laughs> 그 다음에 사실 린넨은 사실 디자인들이 나오는 게 거의 다 비슷하긴 해가지고 이제는 좀 린넨이 약간 좀 세일러복 같기도 하고 약간 그래서 좀 귀여움 좀 주려고 해서 약간 린넨을 이렇게 비카라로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스티치로 포인트를 줘서 여기다 바지를 한 번만
음. 음, 예쁘다. 음. 약간 우리 엄마 절에 갈 때 입었던 옷 같은 느낌이.
음, 여기다 이제 반 매셔도 되고요. 굉장히 활동. 그리고 이, 이 소재가 되게 바스락거리는 폴리 소재인데 중요한 거는 이제 잘 마르죠.
그렇네. 어, 원피스 너무 예쁜데?
네, 지금 이게 블라우스에다 원피스를 같이 입은 것처럼 보이죠? 이게 원피스예요. 사실 붙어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약간 일석이조의 효과. 그래서 이제 이제 보시면 이제 tone and tone으로 이렇게 이렇게 원피스를 하나 이렇게 쓴다 치면 이게 지금 처음 공개예요.
어. 어.
심지어.
여기 처음 공개래요. 처음 공개.
최초 공개.
어? 아, 저 <laughs> 최초 공개래.
처음 공개. 응? 최초 공개.
처음 공개 아니야.
아, 처음 공개. 어, 죄송해요.
우리 또 시작당했어.
들면은 사실은 굳이 뭐 여성스럽, 그러니까 여성스럽지만 캐주얼한 포인트도 있고 활동성도 있어서 저는 이런 룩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기는 해요.
어. 그 모자도 귀엽다. 그 모자 얼마야?
삼만 팔천 원.
너무 싸다. 이렇게 색깔 많아.
맞아요. 그래서 지금 언니가 입었던 거는 입은 데서는 이제 베이지 핑크 포인트가 딱 어울렸어요.
보여줘. 응. 아, 어, 이 모자 되게 내가 처음부터 샘플 보고 되게 좋아했던 모자인데 이 모자.
음. 네, 그래서 샘플 가져가셨죠, 심지어.
맞아. <laughs> 심지어 샘플을 세벼갔어요.
가져갔어요. 아.
샘플 너무 좋아서. 일단 나 배고프니까 뭐 좀 먹어도 될까?
어, 뭐 드실래요? 저희 여기 먹을 게 많아요. 컵라면?
일단 <laughs> 우린 결국 다 입어보고 뭐하고 라면 먹으면서 끝나는 거야 이제?
그럼 그럼. 그럼 그럼.
너무 배고프다.
맞아, 너무 배고파.
빨리 먹자.
음.
오늘 일요일 한남동 나들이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 나 너무 재밌었어.
우와.
너는? 또 와?
응.
그래? 애 보는 거보다 확실히 이게 재밌나 보다 너는?
어, 너무 밤샐 수 있어.
<laughs> 여러분들도 맛있는 라면 한 그릇 하시면서 마무리해요.
네.
구십 도니까 라면 마무리하자.
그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래요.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 월요일 밤 춤이라도 춰. 월요일 밤. 이거 옛날 춤 딱 봐도 옛날. <laughs>